그랬노? 병수야 뭐라고? 광화문에 나가지 말라고? 물기 생기냐고? 일마 니나 많이 처먹고 띵띵 살찌가지고 어? 합병증에 뇌졸중으로 한방에 가라 이 자식아. 국민하고 약속이다. 내일 토요일 날 희떡 디비진다. 그러고 이제 안 갈 기다. 나도 지금 진이 다 빠졌다. 내가 지금 이게 내 정신이 아니다. 집도 없이 뭐하는 짓이고, 어? 만나는 오래된 내 지인들마다 내보고 다 50%는 미쳤다 카지. 그 원래 미쳤다. 미쳤다. 전광훈 TV에 왜 출연하냐고? 아니, 출연하면 안 되나? 어? 안 되나? 내 팔 내어두고 가는 게 내 인생인데, 우리 유퉁TV 구독자가 지금 17만을 향해 달려가는데 그분들이 전부 다 구독했으면 좋겠다. 조나단 목사님의 그 정확한 그 세상 읽기, 통쾌한 그 이야기, 그 하나님의 은혜 받은 그 목소리, 그놈의 목소리는 쉬지도 않는다. 나는 내가 지금 놀래는 지금 그 일은 딴 거 없다. 조나단 목사님의 그 오직 한 가지, 한 가지. 전광훈 목사님의 그 진심 어린 마음과 외길 인생, 구국운동. 참, 에휴. 사이비 목사들이 가지 마라 한다고? 그렇게 사이비 아이가? 어? 뭐 기독교에서 전광훈 목사님을 뭐 싫어한다고? 싫어하는 그게 이단들 아이가. 전광훈 목사님은 팔다야. 그 이단들 말 듣고 누구도 대가리 주사맞았나? 아이고, 같아.